신축생들 소띠 그 길을 똑바로 가시면 분명히 내가 얻고자 하는 걸 얻는다, 이렇게 말씀하시네요.
음.
이동하지 말고 그냥 하던 일 하시면은 너무 좋아요. 금전, 그러니까 금전이 이렇게 모아지는, 내가 갖고 쥐어지는, 그런 게 나와요.
네네. 음. 네네네. 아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반갑습니다. 네. 선생님, 오늘은 제가 2025년 하반기 우리 65세 되신 신축생 소띠분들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.
네.
이분들 선생님 지금까지 점사 많이 봐주셨잖아요.
네네네.
점사 봐주셨을 때 일단 올해 상반기나 아니면 지금까지도 좀 가장 답답하거나 힘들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좀 있었을까요?
신축생들은 일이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.
네.
하던 일이 요즘 이제 경기가 안 좋으니까.
네네.
경기가 안 좋으니까 많이 조금 그래도, 조금 떨어지는, 작년에는 조금 그래도 떨어지는 운이었어. 근데 올해는 좋아요.
음.
올해 운은 좋은데 요즘 다 똑같아요.
네네.
뭐, 어느 생이든 무슨 생이든 힘든 부분이 많이 있어요. 일적으로도 그렇고 금전으로도 그렇고 그런 게 조금 많이 벌었던 사람도 줄어들었고, 많이 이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죠.
네네. 음.
신축생들은 조금 금전이나 아니면은 내가 갖고 있는 땅을 팔고 싶어도 못 팔고, 집을 팔고 싶어도 못 팔고, 그런 사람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.
네네. 음. 네네네.
그래서 금전은 주택운, 땅, 운 이런 거 팔리고 사고 이렇게 하는 거를 못했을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열심히 그냥 소띠들은 묵묵하게 열심히, 열심히 그래도 그 길을 딴 데로 빠지지 말고 다른 길로 가지 말고 그냥 하던 일 꾸준하게 열심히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65세 신축생 소띠분들 본격적인 하반기 운세 알아볼 텐데 하반기 운기 좀 어떤 부분이 바뀔 걸로 보이시나요?
하반기 운은 내가 무엇을 잡는다. 뭐 문서를 잡든,
음, 네네네.
일하는 사람들은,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은, 계급이 올라간다든가, 내가 문서를 잡는다든가, 돈을 잡는다든가, 이런 게 있어요.
네네. 음, 네네네. 오, 네네네.
그래서, 신축생들 소띠 그 길을 똑바로 가시면 분명히 내가 얻고자 하는 걸 얻는다, 이렇게 말씀하시네요.
오, 그러면 지금까지 좀 걸어왔던, 들였던 노력을 조금만 더 한다면 이제 결과가 확실히.
그렇죠. 이동하지 말고 그냥 하던 일 하시면은, 너무 좋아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이분들 60대 나이시어도 한장 또 일하실 분들은 일하실 텐데 금전의 운기도 그럼 좀 올라갈 수 있을까요?
아, 당연하죠. 금전, 그러니까 금전이 이렇게 모아지는, 내가 갖고 쥐어지는, 그런 게 나와요.
네네. 음, 네네네. 아, 알겠습니다.
네.
좋습니다. 그러면은 금전도 좋아지고 인간도 그만큼 더 중요하잖아요. 주변의 사람들. 그쪽은 좀 어떨까요?
사람들은 올해는 많이 안 꼈어요.
음,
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, 인연이 뭐 좋은 사람, 그런 사람은
네네네. 네네.
별로 그렇게 사람운은 없었어요.
하반기에 그러면 조금 힘들었던 이런 인간관계가 있다면 좀 정리도 될 수 있을까요, 그럼?
인간관계가, 그러니까 이 인간관계 자기 본인이 먼저 선뜻 손을 내밀고 그 손을 이제 잡고 그러면은 나를 도와주는 인덕이라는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인덕으로 들어온다, 그 말씀이세요.
네네. 네네.
네.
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러면은 인간관계, 금전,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궁금하실 게 아무래도 문서의 이동이실 것 같은데, 문서 쪽은, 아, 문서 잡아요?
아, 문서를 잡는다고 나와요. 예. 지금 문서를 막 이렇게 노력을 하시는 분은 문서를 분명히 잡습니다.
네네.
예.
알겠습니다. 그리고 60대 나이시면 아마 건강 쪽도 궁금하실 텐데, 건강 좀 어떨까요?
그렇죠. 그렇죠. 건강운도 대체로 좋기는 해요.
아, 그래요?
근데 좋기는 한데 조금 이렇게 집에서 아파서 누워있는 그런 게 있는 분도 계셔.
음,
다 뭐 좋지는 않죠.
네네네.
근데 조금 병원을 다녔을 것 같아.
음,
그래서 조금 이제 아픈 사람도 조금 있었고, 그리고 뭐 안 아픈 사람도 당연히 있지만 아픈 사람들은 이제 많이 좋아지는, 네, 건강운도 많이 좋아지는 그런, 네, 운이에요.
네네네. 음, 네네네. 오,
돌아왔으니까 그걸 잡으시면 되고, 네, 나하고 맞는 병원도 또 있고, 또 병원에서 안 맞는 사람들은 이런 데 와가지고 또 틀린 병이 있으니까 그런 병원에서 못 낫고는 병원 이런 데서 또 낚을 수 있는 거니까, 예, 그냥 생각을 똑바로 생각해서 어느 길이 가야 좋은지를, 네, 선택을 해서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정말요? 그렇죠.
네, 병원도 나랑 맞는 병원이 있고 아닌 병원도 있으니 여기저기 알아봐서 그렇게 하는 것도 좋아요.
알겠습니다. 네네.
근데 크게 막 병을 막 크게 막 해서 나 죽는다 이런 건 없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보셨을 때 이 가정에서의 용기, 배우자라든지 자식들 간의 운기나 관계 좀 어때 보이실까요?
가족, 자식들은 괜찮아.
음,
자식들은 괜찮은데, 자식도 괜찮고 뭐 남편분도 좋아요. 지금 좋기는 좋은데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, 남편이, 이 남편이든 저기, 남편이든 저기 뭐야 아내든 돈을 벌으니 다른 길로 조금 이렇게 빠지는 그런 게 있네.
아, 그래요? 네네네. 음,
자기 고집대로. 여기가 신축생들은 고집이 좀 있어.
아, 그래요?
네. 자기 고집을 좀 내려놔야 돼.
알겠습니다.
네.
좋습니다. 그러면 오늘 이렇게 65세 신축생 소띠분들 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보았고, 그래도 확실한 거는 상반기보단 하반기가 더 잘 풀리실 것 같아요.
아, 당연하죠. 예.
네네.
지금까지 이루었던 거를 탁 터뜨리고 문서를 잡는 운이니까.
네네네. 알겠습니다. 그래서
또 문서를 잡아도 너무 좋아요.
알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정말 좋은 일들만 남았으니까 용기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마지막으로 신축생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
소띠들은 고집이 있고 우직함이 있어요.
네네.
그래서 그 소띠들은 그냥 이리저리 흔들리지가 않아. 그래서 흔들리는 마음은 별로 없어요, 사람들이. 그냥 우직하고 가던 길 뚜벅뚜벅 걸어가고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가면 되시고, 병 쪽으로는 크게 이렇게 안 좋은 건 없으니까, 건강한 분들이 많아요, 사실.
네네네.
소띠, 65세 소띠들은, 신축생들은 건강함도 많이 있고 하니까, 크게 나쁜 거 없고 하니까 지금 이루고 있는 거를 잘 마무리를 잘 하셔서, 네, 내 운을 갖다가 확 받아가지고 문서도 잡고, 그랬으면 좋겠어요. 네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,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